자, 이렇게 에르곤 그립을 장착하고 나서 어, 모의 주행 중인데 손목이 많이 편안해졌어요. 일단은 손목에 받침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손목이 꺾어지는 게 물리적으로 차단이 되거든요. 생각보다 많이 편하네요. 안녕하세요, 불타는 꼬꼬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전기자전거를 샀잖아요. 그래서 자전거를 이렇게 타다 보니까 손목이랑 이게 팔꿈치 부분이 조금 아프더라고요. 특히 왼손보다 저는 좀 오른손이 아파요. 많이 이렇게 맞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. <laughs> 저, 자전거 샀다고 맞았거든요. 그런데 카페에서 다른 분들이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이 자전거 그립을 바꾸게 되면 어, 손목 통증과 팔꿈치 통증이 없어질 수 있다고. 자전거 그립을 바꾸는 거는 디자인적 요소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그런데 그립을 바꾸게 되면 손목 통증이 없어진다고 하니까 이번에 추천을 받았고요. 이 제품이에요. 에르곤에서 나온 지피 원 엘. 어, 이게 S 사이즈가 있고 L 사이즈가 있는데 조금이라도 이 부분이 커서 어, 손목 보호를 더 잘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저는 L 사이즈를 구매했어요. 이 뒤로 바 엔드가 있는 모델이 있고 없는 모델이 있는데 바 엔드가 없는 모델이 이 부분에 이렇게 금속으로 돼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였거든요. 실은 사실 이거 추천해 주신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자전거 그립계 명품 같은 거래요. 제가 <laughs> 언제 명품을 사보겠어요. 이런 거라도. 자전거를 주행할 때 그립을 이렇게 잡잖아요. 근데 나중에 그립을 잡는 손이 이렇게 꺾이게 되면 이 부분에 신경이 눌리게 돼서 통증이 오게 되는 거예요. 그 통증이 팔꿈치까지도 이어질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에르곤 그립 같은 경우에는 이 손바닥 부분이 여기에 닿아서 꺾어지지 않게끔 여기를 지지를 해주는 역할을 해요. 통증을 애초에 예방할 수 있다라고 해요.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. 부릉이 순정 그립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 삼 밀리미터 육각 렌치로 풀 수가 있게 돼 있어요. 이 부분을 잡고 이렇게 풀어줄 겁니다. 음, 순정 그립들을 다 분리를 했어요. 이제 이번에 구매하게 된 에르곤 지피 원 엘. 에르곤 그립은 사 밀리미터짜리 육각 렌치로 조이고 풀어야 되겠네요. 순정 그립보다 삼 밀리미터 정도 길이가 조금 더 기니까 전체적으로 풀어서 옮겨야 되는데, 어, 애초에 저는 브레이크 레버도 같이 풀 거였거든요. 왜냐면 브레이크 레버를 잡으려고 하는데 브레이크 레버가 좀 더 높아서 손목이 꺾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차라리 브레이크 레버의 각도도 조금 더 낮게끔 돌려서 잡을 때 손목이 꺾이지 않게끔 조절을 같이 할 거예요. 브레이크 레버도 사 밀리미터짜리입니다. 사 밀리미터 육각 렌치로 풀어서 함께 각도를 세팅을 해볼게요.
그립의 고정 각도는 지표면과 수평으로 설치를 하라고 하더라고요. 자, 이렇게 설치까지가 완료가 됐습니다. 어, 그립을 잡고 브레이크 레버를 잡았을 때 브레이크 레버를 이렇게 편하게 딱 손이 꺾이지 않게끔, 원래 브레이크 레버가 좀 더 들려 있었는데 어, 각도를 좀 더 낮췄고요. 이건 저한테 이제 맞게끔 어, 낮춘 거라서 어, 제 손에는 이렇게 딱 맞는 것 같아요. 수평으로 어, 지표면가 있으니까 손이 꺾이는 거를 방지할 수 있지 않을까. 그럼 앞으로 이제 어, 제 손목이 좀 덜 아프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교체를 했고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!